익산의 한 농촌마을이 태양광 발전시설과 각종 축사로 둘러싸여 수년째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농촌 경관은 심하게 훼손됐고 태양광 패널 빛 반사와 악취 발생 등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건데요. 그럼에도 익산시는 마땅한 단속 근거가 없다며 손을 놓고 있어 생활권을 침해받고 있는 마을 주민들의 속앓이는 깊어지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익산의 한 농촌마을. 마을을 태양광 발전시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마을의 태양광 발전시설 허가 건수는 무려 백삼십 건이 넘습니다. 발전시설 규모는 이십팔만 제곱미터, 발전 용량은 이만 킬로와트에 달합니다. 주민들은 빛 반사와 전자파 등으로 고통받고 있다고 하소연합니다.
어, 이제 전자파의 이 이제 이 피해로 인한 그런 것도 이제 간과할 수가 없다고 교수님. 그래서 지금 약을 계속 복용하고 있는.
주민들의 고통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마을은 태양광 발전시설 말고도 소와 돼지, 닭, 개까지 축사 여덟 곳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기온이 오르는 여름철이면 악취 발생해 숨을 쉬기 어려울 정도라고 말합니다.
축산에 의해 가지고 악취, 그다음에 태양광으로 인해 가지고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적 요건이 갖춰져 있는 농촌 마을이 아니에요.
이처럼 주민들이 수년째 생활권을 침해받고 있지만 행정당국의 대응은 미온적입니다. 이 마을의 태양광 발전시설은 주거지와 불과 이십 미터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익산시 도시계획조례가 이 차로 이상 도로나 주거지를 기준으로 이백 미터 이내의 태양광 발전시설을 짓지 못하게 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예외 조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익산에 오 년 이상 주민등록을 둔 사람이 오 년 이상 소유한 토지를 활용하고 거리 제한구역 내에 있는 세대의 팔십 퍼센트 이상 동의를 얻으면 가능합니다. 즉 마을 주민들이 농업의 소득사업으로 추진했다가 그 규모가 갈수록 커지면서 이제는 고통을 받는 주민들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축사 역시 이천십칠 년 개정된 가축사육 제한조례를 보면 주거지에서 돼지는 이 킬로미터, 소와 말은 오백 미터 이내 등으로 제한됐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마을에 생긴 축사에서 익산시는 간섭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뭐 조례에서 거리 조항이 생긴 대로는 그 안에 있는 것들은 못 들어가는 거고요. 조례 이전에 생긴 것들은 뭐 저희도 어떻게 뭐 막을 수 있는 근거가 없었.
상황이 이러자 한 마을에 사는 주민들이 가해자와 피해자가 되는 상황에 놓였고 주민 간 갈등의 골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 사람들 영향력 때문에 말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있거든.
어,
싸우기 싫고 이제.
태양광 발전시설에 각종 축사까지 에워싸면서 생활권이 심각하게 침해받고 있는 사십여 가구의 농촌마을. 마을 주민들의 생활권 회복을 위한 대책 마련과 이와 같은 사례가 또다시 발생되지 않도록 조례 정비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